안녕하세요. 우리 반려동물들의 건강상식을 좀 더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동네수의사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좀 끔찍한 일이 있었죠. 그 로트와일러가 산책을 하고 있는 다른 이제 스피츠를 물어 죽인 그 일이 있었는데, 이 로트와일러라는 품종 자체가 얼마나 무서운 품종이고, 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법적으로 입마개를 반드시 하고 산책을 해야 되는 대표적인 품종에는 어떤 품종들이 있는지 요거를 나눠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트와일러라는 품종은 외모만 봐서는 되게 어, 우락부락하고 듬직하게 생겼잖아요. 우리한테 처음에 이 품종이 각인이 된 사건이 있었는데, 이천십 년대 초반대 목줄이 풀린 로트와일러가 다른 집에 들어가서 강아지를 죽이고 나와서 열이 받은 이제 보호자분께서 전기톱을 들고 로트와일러를 이렇게 살해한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굉장히 끔찍한 사건이었죠. 어쨌든 이제 목줄이 풀려서 다른 강아지를 죽인 것부터 일단 문제였는데, 이런 이제 안 좋은 끔찍한 사건에서 일단 로트와일러가 한번 부각이 됐습니다. 이 품종에 대해서 한번 오늘 간단하게 알아볼 겁니다. 로트와일러라는 품종 자체는 일단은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예전에 로마 시대 때 이제 전쟁을 할 때는 강아지, 강아지가 아니죠. 그때는 완전 이제 사냥개죠. 엄청 덩치 큰 말의 한 사분의 일 혹은 뭐 반 가까이 되는 그 정도 크기의 아주 대형견들을 데리고 가서 같이 전쟁을 했잖아요. 그 전쟁할 때 같이 활약을 하던 그 품종이 로트와일러 품종의 이제 조상이었는데, 이 로트와일러 품종 자체가 독일 남부 소도시인 로트바일이라고 하는 소도시에 와서 그 지역에 본래 이제 토착되어서 살고 있던 목양견과 같이 교배가 되어서 탄생된 품종이 로트와일러입니다. 그 지역의 명칭을 따서 로트와일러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고, 본래 하는 업무는 소들을 이제 몰아서 이제 나가지 않도록, 그 지역을 나가지 않도록 이제 관리를 하고, 또 이제 무거운 짐들을 나르는 그런 이제 짐꾼, 양떼 혹은 이제 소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는 개였어요. 전 세계를 통틀어서도 굉장히 크고 가장 큰 품종 중에 하나고 힘이 굉장히 센 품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로트와일러입니다. 체중은 거의 이제 대형견들, 뭐 일반적인 대형견 삼, 사십 킬로그램를 넘어서서 오륙십 킬로그램에 해당할 정도로 굉장히 아주 우락부락한 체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힘을 쓰면 성인 남자도 절대 얘를 다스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제 체격이 크고 그 힘 자체가 굉장히 센 이제 로트와일러다 보니까 훈련 자체가 굉장히 엄격하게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특히 어 이렇게 훈련이 잘 안 된 로트와일러들은 옛날부터 이제 이 전쟁에 참여를 하던 그 선조들의 이제 피가 흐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른 강아지 혹은 이제 자기 가족한테 해를 끼칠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보이면 사정없이 가서 물어 죽여요.
그래서 반드시 훈련이 필요한 품종입니다, 이 로트와일러는. 그래서 우리나라 법상에서는 맹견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 이 맹견으로 분류가 돼서 입마개를 반드시 해야 되는 품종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맹견으로 분류가 되는 로트와일러는 어려서부터 사회화 훈련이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다른 강아지 혹은 다른 사람을 봤을 때 물지 않도록 엄격한 훈련이 되어야지만이 사회에서 별탈 없이 지낼 수 있는 로트와일러가 되는데, 이 훈련 자체가 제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다 보면 이런 뉴스에 나오는 이런 끔찍한 사건, 이런 끔찍한 사고들을 일으키게 되는 대표적인 품종들이 바로 이 로트와일러가 되는 거죠. 근데 로트와일러의 선조가 이제 로마 시대 때 전쟁에 참여했던 그런 이제 아주 사납고 용맹한 그런 피를 물려받아서 이제 흐르고 있다라고 한다면, 로트와일러가 탄생이 된 마을에서 이제 같이 교배가 된 목양견은 굉장히 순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그 순한 피가 디, 어, 섞여서 좀 약간 순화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굉장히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훈련이 되지 않으면 굉장한 맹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주인한테는 굉장히 충성심이 강하고 그리고 어, 투쟁심도 강한 이 로트와일러를 제대로 훈련을 하고 사회화 훈련만 된다라고 하면 절대 이런 이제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 않는 듬직한 이런 반려견으로 이제 함께 할 수 있는데, 다른 강아지나 고양이를 혹은 뭐 사람을 물려고 하는 그 공격성이 제어가 되지 않다 보면은 이렇게 뜻하지 않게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로트와일러는 그 힘 자체가 굉장히 센 녀석들이다 보니까 대형 로트와일러가 아주 흥분한 상태에서 실제로 누군가한테 돌격을 한다라고 하면 이 힘 자체는 이제 알려진 바로는 성인 남자의 네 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성인 남자가 흥분한 로트와일러를 절대 제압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압이 되지 않은 이 로트와일러를 제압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게 하려고 처음부터 훈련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오늘 로트와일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이 로트와일러라는 품종 자체가 사건 사고를 너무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좀 부정적인 시선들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근데 제가 어, 동물병원에서 실제로 로, 로트와일러 진료를 한 다섯 마리 정도 봤는데, 물론 이제 다 훈련이 됐던 애들이에요. 훈련소에서 아기 때부터 훈련이 됐고, 뭐 이제 뭐 경찰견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뭐 군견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이제 큰 대형 이제 이 주택에서 저택에서 집을 지키는 그런 용도로 이제 길러지는 그런 이제 아이들을 진료를 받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온순하고 착했습니다. 누가 건드려도 그냥 눈 하나 꿈쩍하지 않고, 혈액 검사할 때 이제 뭐 바늘을 찔러도 이제 꿈쩍하지 않는 정말 이제 듬직한 애들이었는데, 얘네들이 훈련이 되지 않고 공격성을 띈다라고 하면 먼 미래에 어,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재앙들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맹견을 키우실 때는 사회화 훈련이 필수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 로트와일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맹견들, 특히 입마개를 하고 산책을 해야 되는 품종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